미아크 갤럭시 지문인식 사생활보호 액정 강화유리 필름 2P 세트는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필수적인 제품입니다. 첫째, 간편한 부착으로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사생활 보호 기능이 뛰어나 공공장소에서의 사용에 안성맞춤입니다. 셋째, 갤럭시 기종에 최적화되어 지문인식과 터치 감도를 유지합니다. 사용자는 부착 난이도가 높지 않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사생활 보호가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